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전문가 선보규입니다. 운전을 하시다 보면 야간에 비가 내리죠. 와이퍼로 움직였는데 와이퍼에서 뿌드득 소리가 난다던가, 운행을 오랫동안 하다 보면 노면에 있는 먼지나 자동차에서 발생한 유해가스가 유리에 퇴적이 되게 되는데요. 그 퇴적된 유리에 있는 이제 찍은 때들이 이제 얇은 막을 형성하게 되는 게 이제 유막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그냥 제거는 안 되고요. 보통 제품을 많이 사용하는데 그 제품을 사용하지 않고 일상생활 속에서 여러분과 쉽게 지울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꾸준하게 계속 원형을 그리면서 유막이 제거될 때까지 지그시 계속 돌려주시면 됩니다. 언제까지 해야 되느냐라는 의문이 생기실 거예요. 내가 생각했을 때 아, 팔이 정말 잘려 나가겠구나 싶을 정도까지만. 저도 정말 열심히 닦는다고 닦아도 실질적으로는 이렇게 유막이 그대로 남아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한번 하시고 다시 재시공을 하셔야 된다는 좀 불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보통 집안에서 사기 그릇이나 이제 밥그릇 같은 거 닦으면 뽀독뽀독 소리가 나는데 유리는 아직까지 그런 소리는 들리진 않네요. 이제 유막이 제거가 되면 물기가 이런 식으로 퍼지거나 하지 않고 이제 쭈르륵 내리게 되어 있으세요. 전보다 더 심해진 것 같은 느낌이. 예상외로 퐁퐁이 가장 잘 닦일 줄 아는데 유리에 기름으로 코팅을 한 듯한 느낌이 <laughs> 나는, 네, 모습. 되게 익숙한 향기가 나고 있습니다. 예. 아이들 같은 경우는 딸기맛, 어른들 같은 경우는 박하사탕 맛이 나는데, 거품이 발생하면서 표면하고 문지러지는 느낌이 좀 뽀독뽀독뽀독 거리는 느낌이 좀 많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지금 물 같은 경우에 좀 고르게 잘 내려가잖아요. 이게 유막이 지금 제거가 안 된 상태하고 유막이 좀 잘 제거가 된 상태, 이제 와이퍼가 움직이는 결 안에서 깔끔하게 제거가 잘 될 경우에 난반사라고 하는데 이제 눈을 시야를 어지럽히거나 그런 부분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시야 확보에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지금 손으로 만져보았을 때도 소리가 들리시나요? 일단은 정리를 하고 한번 전체적으로 물이 흐르는 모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가지 제품을 통해서 실험을 진행해 보았는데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유막 제거제보다는 치약이 좀 더 효과가 더 좋았던 걸로 보여지고요. 일상적으로 이제 연마제가 들어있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유막 제거를 하는데 좀 더 도움을 받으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치약 같은 경우에는 모스 경도 2.5에서 3.5 정도 사이에 강성을 가졌고요. 유리 같은 경우에는 7의 강성을 가졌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조언을 해드리면 치약 같은 경우에는 만병통치약이라고 도장면에다가 하실 경우에는 굉장히 도장면을 손상을 끼칠 수가 있어요. 도장면 같은 경우에 기름기가 많아야지만 오래도록 광택을 지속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즐거운 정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만 저는 다음 순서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른 자동차 관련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이쪽 클릭하시면 되고요. 다른 문의사항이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아래쪽에 보이시는 댓글란에 댓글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어색해. <laughs>